나치즘과 파시즘에 맞서 2차 세계대전을 승리로 이끈 워 리더 윈스턴 처칠. 이번 2024 신세계 지식향연에서는 그의 탄생 150주년을 기념하여 위기의 역사를 돌아보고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한 리더십은 무엇일지 고민해보고자 합니다. 새로운 도전의 장이 될 2024 신세계 지식향연. 어떤 이야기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19세기 해가 지지 않는 나라로 전 세계 영토의 4분의 1을 지배하며 영향력을 떨쳤던 나라 영국. 광대한 대영 제국의 중심에는 바로 영국의 수도 런던이 있습니다. 다양한 인종과 문화가 공존하고 오늘날에도 정치, 경제 분야에 큰 영향력을 미치고 있는 대도시죠. 1837년 영국의 집권군주가 된 빅토리아 여왕은 유럽의 열강들과 사뭇 다른 선택을 합니다. 군림하되 통치하지 않는다는 원칙을 따라 입헌군주제를 확립시킨 건데요. 이로써 영국이 근대 민주주의의 발상지가 되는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영국은 어떻게 빅토리아 여왕 때 그렇게 강력한 제국을 만들 수 있었을까? 300년 동안의 기간 동안 영국은 어떻게 보면 경쟁이 치열하면서도 훨씬 진취적인 사회를 만드는데 성공을 했기 때문이죠. 여왕으로서 본분을 다하려고 했고, 그리고 이제 훌륭한 정치가들과 좋은 관계를 많이 잘 유지하면서 백성들한테 왕실이 모범이 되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어요. 이제 그럼으로써 안정적인 정치, 그리고 이제 유연한 리더십 속에서 영국이 전성기를 맞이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런 여왕의 곁에는 대영 제국의 대표적인 두 수상, 벤저민 디즈레일리와 윌리엄 글래드스턴이 있었는데요. 두 수상의 재임 기간 동안 영국은 노동 조건을 개선하고 국민교육법을 제정했으며 선거권을 확대해 영국 정치의 기본을 확립하고 안정시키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우리가 흔히 얘기하듯이 새가 양쪽 날개로 난다고 얘기하잖아요. 보수당과 자유당, 제국주의자와 그리고 개혁주의자 간에 끊임없이 이렇게 선순환 구조를 통해서 국내 정치와 국제 정치에서 어떻게 보면 양쪽 날개가 다 역할을 해서 이 제국을 하늘 높이 띄워 올린 거죠.
의회와 시대가 원하는 리더의 모습을 고민하고 멀리 내다보는 통찰력으로 왕실과 영국의 안정 두 가지를 모두 가지고자 했던 빅토리아 여왕의 리더십에 절로 고개가 끄덕여집니다.
결국은 리더십이라고 하는 거는 그 시대에 맞는 리더십이 있는 것 같아요. 오늘날 우리 시대가 어떤 리더십을 필요로 할까라는 거에 대해서 좀 깊이 고민하고 그런 리더가 되기 위해서 본인 스스로를 좀 갈고 닦는 그런 노력하는 자세, 그런 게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으로 만나볼 곳은 바로 다우닝가 10번지입니다. 영국의 의회 민주주의를 상징하는 장소인 이곳은 280년 전부터 지금까지 영국의 총리들이 집무실 겸 관저로 사용하고 있는 곳인데요.
뭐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세계적인 정말 뭐 영국의 정치가들, 수상들이 바로 저 안에서 어떻게 보면 영국을 이끌고 그럴 때 세계 문제에 어떤 이제 논의를 하고 결정을 하고 그랬던 여전히 뭐 세계적으로 영향력 있는 국가 중에 하나라 참 중요한 정치적인 중심가 중에 한 곳입니다.
영국의 전 수상이었던 마거릿 대처는 이 다우닝가 10번지를 영국의 유산 중에서 가장 소중한 보배일 것이라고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2차 세계대전 중 총리를 지낸 윈스턴 처칠이 손으로 승리의 V자를 만들어 보이며 국민들에게 희망을 주었던 장소도 바로 이곳이죠. 영국 정치의 중심지인 다우닝가 주변에는 이렇게 1, 2차 세계대전을 비롯해 수많은 전쟁에서의 승리와 희생을 기리는 다양한 기념비와 조각상들을 만날 수 있는데요.
제국이라는 건 결국은 전쟁을 통해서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누군가를 뭐 무찌르고 혹은 정복하고 탄압하고 그럼으로써 사실 제국이 형성되다 보니까 군인과 관련된 조형물도 많고 전쟁과 관련된 기념물, 거기서 이제 희생당한 사람들을 위한 기념물 같은 것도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특히 제국의 역사라는 거는 결국 누군가의 피, 그런 어떤 피 위에 이렇게 쓰는 게 아닌가라는 이제 그런 씁쓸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곳이 바로 이 다우닝 스트리트, 다우닝가가 있는 곳인 것 같아요.
2차 세계대전 당시 맞서 싸우기 위해 달려가는 영국의 공군들의 역동적인 모습들을 새겨넣은 이 기념비 역시 전쟁이라는 상황과 희생을 잊지 않고 기억하는 방식입니다.
1940년에 히틀러의 공군이 어떻게 보면 이제 영국을 침공하기 위한 전 단계로서 대규모 이제 그 공중전을 벌이거든요. 이제 그때 영국이라고 하는 나라가 2차 세계대전 때 윈스턴 처칠을 중심으로 해서 똘똘 뭉쳐서 히틀러에 맞서 싸웠다라는 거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이제 그런 조형물이죠.
이러한 방식은 영국 의회 광장으로 가는 길에서도 만날 수 있는데요. 앞서 보았던 벤저민 디즈레일리, 로이드 조지 같은 리더들이 세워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 리더들과 다른 인물들의 동상도 보이는데요. 이 동상들은 어떤 의미를 지니고 있는 걸까요?
세월이 흐르면서 요 최근에도 동상이 여러 개가 만들어졌어요. 넬슨 만델라도 있고요. 그리고 간디도 있고요. 어떻게 보면 영국의 식민 지배에 가장 큰 폐해를 받았던 아프리카를 대표하는, 그리고 인도를 대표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리고 또 이제 그 여성 참정권 운동을 했던 그런 어떤 위대한 투사들, 이제 그런 여성들의 또 동상이 여기에 세워지고 있죠. 이제는 이 시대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리더십, 그리고 인물, 리더가 변하고 있다는 것을 이 의회 광장이 잘 보여줍니다.
맨 앞에는 영국인들이 가장 사랑하는 정치인 윈스턴 처칠이 우뚝 서 있는데요.
지금 이 처칠의 동상은 자기의 가장 멋진 모습이라기보다는 정말로 가장 마지막에 가까운 모습, 굉장히 나이 들고 약간 뚱뚱하고 그러나 굉장히 단호한 얼굴로 이렇게 앞을 응시하고 있는 이 모습이 뭔가 이제 2차 세계대전 때 단호하게 싸우겠다는 그 불굴의 의지를 나타내는 것 같기도 하고, 몰락해가는 대영 제국을 떠받치고 있는 어떤 마지막 사자 같은 느낌도 들고, 근데 굉장히 현실적이에요. 그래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처칠의 동상입니다.
윈스턴 처칠의 뚝심과 기개를 느낄 수 있는 동상을 뒤로하고 앞으로 걸어가면 만날 수 있는 곳, 바로 웨스트민스터 사원입니다. 최근 찰스 3세의 대관식이 열린 곳으로 왕실의 중요한 행사들이 진행되는 장소이기도 하지만 이곳이 유명한 이유는 따로 있다고 하는데요.
왕실과 관련된 굉장히 중요한 교회이기도 한데, 사실은 역사적으로 더 중요한 의미는 이곳이 바로 영국의 판테온입니다. 세계의 4분의 1을 지배하는 대제국으로 성장시키는데 어쨌든 기여를 한 사람들이 이 안에 다 묻혀 있거든요. 영국이 누구에 의해서 여기까지 성장했는지가 다 이렇게 나타나 있는 이제 그런 곳이죠. 이제 굉장히 의미 있는, 세상에 이런 곳은 아마 다시 없을 겁니다.
하늘을 향해 쭉 뻗은 첨탑 부분과 천장을 받치고 있는 화려한 리브 장식, 스테인드 글라스에서 당시 고딕 양식의 기품과 웅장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화려한 묘비와 장식, 조각상들은 역대 영국의 국왕들과 정치인들, 그리고 각 분야의 저명한 명사들이 잠들어 있는 곳임을 보여주는데요. 일대 맨스필드 백작 윌리엄 머리, 윌리엄 윌버포스 등 영국의 근대 발전에 큰 영향을 미친 이들은 물론 찰스 다윈, 스티븐 호킹 박사 등 저명한 인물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영국을 넘어 세계사에 여운을 남긴 인물들의 평온한 안식을 기원하며 발걸음을 돌려 향하는 이곳. 가히 런던에서 최고의 전망을 자랑하는 그리니치 천문대입니다. 1675년 천문 항해술을 연구하고자 설립된 곳으로 태양, 달, 행성, 항성의 위치를 관측하는 등 많은 공적을 남겼는데요. 그 중에서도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부분은 바로 땅에 그어진 이 선, 경도의 원점, 본초 좌우선입니다.
그리니치 하면 우리가 다 떠올리는 게 본초 좌우선이거든요. 이곳에 있는 이 천문대를 중심으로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시간의 경계를 나누는 이 선들, 우리가 그걸 이제 시간선이라고 하는데 시간선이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그러면 왜 세상의 기준을 나누는 시간선이 이곳 런던 그리니치에서 시작됐을까? 결국 영국이 그런 표준을 정하는 제국이었던 거죠. 19세기에. 그러니까 이것은 한마디로 말해서 대영 제국의 어떤 표준의 힘, 그거를 나타내는 곳이 바로 그리니치입니다.
19세기 인류 역사상 가장 넓은 영토를 지배하며 다양한 분야에서 인류 역사에 지대한 영향력을 끼친 나라 영국. 그 화려했던 대영 제국이 역사의 뒤안길로 저물어갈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팍스 로마나, 거기에 뒤를 잇는 팍스 브리타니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한때 해가 지지 않는 제국이라고 스스로 자부했던 영국도 결국은 해가 지는 시간이 다가옵니다. 그리고 그 영국에 대한 도전자는 같은 유럽에 속해 있고 대륙을 석권한 독일이죠. 결국 독일과 영국 간의 1차 세계대전과 2차 세계대전은 제국주의로부터 비롯된 패권 전쟁이라고 할 수 있고, 그 전쟁의 결과 영국은 결국 제국의 지위에서 내려오고 그 지위를 미국과 소련이 이어받게 됩니다.
19세기 후반으로 갈수록 자국의 이익과 경제권을 독차지하고자 했던 유럽 열강들의 대립과 전쟁이 몰락을 초래한 셈이었는데요. 우리는 그 위기 가운데서 영국 국민들을 단결시키고 모두가 함께 힘을 합쳐 극복해 나갈 수 있도록 국민과 국가를 잇는 구심점이 된 윈스턴 처칠의 이야기를 들어보고자 합니다.
2024년 신세계 지식향연의 주제가 윈스턴 처칠 탄생 150년입니다. 지금 왜 150년 전에 태어난 처칠이란 사람을 배워야 할까? 돌이켜보면 인류는 언제나 위기 속에 있었고 그 위기는 전쟁이라는 가장 극단적인 형태로 표출되고 발전하고 해결돼 왔어요. 지금 여러 강대국의 독재자들이 우리의 삶의 어떤 이제 질서를 다시 위협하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 현상이 어쩌면 1차 세계대전과 2차 세계대전 직전과 굉장히 유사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우리는 이때 어떻게 행동해야 되느냐, 무엇을 배우고 무엇을 명심하고 어떻게 생각해야 되느냐, 이런 것들을 배워보기에 윈스턴 처칠보다 더 좋은 주제는 없는 것 같아요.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 나갈 2024 신세계 지식향연. 윈스턴 처칠의 이야기를 그대로 품고 있는 나라 영국에서의 특별한 여정이 지금부터 시작됩니다.